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은 하루가 참 빠르게 흘러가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은 자꾸만 과거를 돌아봅니다. 한때는 누구보다 앞서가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가정을 책임지고 아이를 키우고 부모님을 모시느라 정작 나라는 사람은 뒤로 밀려 있었던 그 시간들. 그러다 문득 걸음을 멈추고 나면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게 됩니다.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 걸까? 밤늦게 조용히 식탁에 앉아 예전 사진첩을 꺼내다 눈물이 핑 도는 날이 있습니다. 그때는 왜 그렇게 바쁘기만 했을까요? 왜 그땐 그 순간의 따뜻함을 더 오래 누리지 못했을까요? 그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지만 늘 바빠야 했고, 늘 희생해야 했고, 늘 괜찮은 척해야만 했던 우리. 가슴속 깊이 꾹 눌러 담아온 감정들. 어쩌면 이제는 그 감정들을 꺼내도 되는 시간이 아닐까요? 그런 당신에게 지금 필요한 건 누군가의 훈계나 조언이 아닙니다. 그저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말. 내 마음을 알아주는 듯한 말. 그럴 때 우리는 오래된 지혜를 찾게 됩니다. 수천 년을 지나오며 사람의 본성과 삶의 본질을 간직해온 이야기들. 바로 탈무드. 탈무드는 유대인의 책이라기보다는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에 대한 통찰을 담은 보물창고입니다. 삶에 대한 질문, 관계에 대한 고민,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응답까지. 거기엔 우리가 잊고 살았던 문장들이 있습니다. 너무 당연해서 스쳐 지나갔던 말들. 하지만 지금의 우리에겐 깊이 스며드는 한 문장. 사람에게 입이 하나고 귀가 둘인 것은 말보다 두 배 더 들으라는 뜻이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그런 문장들을 꺼내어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따뜻하게 당신에게 건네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누구보다 바쁘게 살아온 당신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는 나를 돌아볼 시간입니다. 함께 탈무드의 지혜 속으로 걸어가 볼까요? 결점이 없는 친구를 찾으려 한다면 평생 친구를 갖지 못할 것이다. 50대가 넘고 나면 관계의 숫자는 줄어들고 관계의 깊이는 중요해집니다. 젊을 땐 사람을 넓게 사귀는 게 중요해 보였지만 지금은 내 마음을 알아주는 단 한 사람의 존재가 더 소중하지요. 탈무드는 말합니다.
완벽한 사람을 찾으려 하면 결국 누구와도 친해질 수 없다고요. 그 말은 곧 서로의 결점을 끌어안는 것이 진짜 관계의 시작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단점만 보이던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 단점마저도 그 사람을 구성하는 일부라는 것을요. 그리고 또 하나, 그 사람의 입장에 서기 전까지 그를 비난하지 마라. 이 문장은 마치 거울처럼 다가옵니다. 살다 보면 타인을 너무 쉽게 판단했던 날이 있습니다. 내 기준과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누군가를 미워하고 외면했던 순간도 있지요. 하지만 그 사람의 자리에 내가 있었더라면 어땠을까요? 이제는 압니다. 말보다 이해하려는 마음이 더 멀리 간다는 것을. 그래서 요즘은 쉽게 말하지 않게 됩니다. 그저 조용히 곁에 있어주려 합니다. 현명한 사람에게도 충고는 필요하다. 나이가 들수록 조언을 듣는 일이 줄어듭니다. 사람들이 더는 우리에게 말하지 않고 조심스러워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충고를 멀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꺼이 들으려 합니다. 성숙함이란 듣는 자세에서 비롯되니까요. 우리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말을 줄이고 이해하려 하고 가끔은 누군가의 충고에 고개를 끄덕이며 그것이 진짜 어른의 관계 아닐까요? 강한 사람이란 자신을 억누를 수 있는 사람이다. 마지막으로 떠오르는 문장은 이겁니다. 우리는 이제 말보다 마음의 온도로 관계를 이끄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누구를 이기고 증명하기보다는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힘이 더 강한 거라는 걸 압니다. 관계란 많이 가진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닙니다. 더 오래 참아주는 사람이, 더 오래 기억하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단 몇 사람, 그들을 향한 작은 배려와 이해가 이후의 삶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두 개의 화살을 갖지 마라. 두 번째 화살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화살에 집중하지 않게 된다. 우리는 때때로 혹시 모르니까라는 생각으로 여분의 선택지를 준비해 둡니다. 하지만 탈무드는 말합니다. 여유가 선택을 흐릴 수도 있다고요. 50대 이후의 삶은 수많은 가능성보다 한 가지 방향에 집중하는 법을 배워야 할 시기입니다. 이제는 무언가를 시작할 때 망설임보다 몰입이 더 중요해지는 나이죠. 지금 내가 진짜 원하는 일이 무엇인지, 어떤 관계에 에너지를 써야 하는지 혼란스러웠던 마음이 점점 정돈되어가는 시간. 그러니 여분의 화살은 내려놓고 지금 손에 쥔 그 하나에 집중해도 괜찮습니다. 자신보다 현명한 사람 앞에서는 침묵하라. 요즘은 말이 많은 세상입니다. 다들 자신의 생각을 말하려고 바쁘죠. 하지만 진짜 현명한 사람은 말보다 귀로 세상을 듣습니다. 누군가의 조용한 말 속에 한 사람의 인생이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조용히 듣는 것 그 자체가 존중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압니다. 진심으로 누군가의 말을 듣는 사람은 그 사람에게 신뢰를 얻는다는 것을. 복습은 단지 외우기 위함이 아니다. 반복할수록 새로운 발견이 있기 때문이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어제와 똑같은 하루처럼 보여도 마음을 달리하면 매일이 새롭습니다. 반복된 하루, 익숙한 길, 똑같은 창밖 풍경. 하지만 그 안에도 분명 작은 변화와 감동이 숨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억은 흐려지지만 감정은 선명해집니다. 그래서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감동을 찾을 수 있는 거죠. 오늘도 같은 시간을 보내지만 그 안에서 내가 발견한 작고 따뜻한 순간들이 모여 내 삶의 무늬를 만들어가는 것 아닐까요? 먼저 해야 할 일을 먼저 하고 미룰 수 있는 것은 나중에 하라. 살면서 우리는 많은 일을 미뤄왔습니다. 나 자신을 위한 일, 오래 연락 못한 친구에게 전화하는 일, 이야기하고 싶었던 가족과의 대화. 하지만 인생의 후반부는 미뤄둔 일들을 다시 꺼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외면했던 내 감정, 진심을 말하지 못했던 사람, 포기했던 작은 꿈. 이제는 미루지 말고 지금 하고 싶은 일, 지금 전하고 싶은 말을 지금 하세요. 시간은 줄어들지만 마음은 더 깊어지는 시기니까요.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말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말한다. 우리 삶에서 가장 소중한 건 직접 겪은 이야기입니다. 누가 말해준 것이 아니라 내가 살아낸 시간에서 나온 말. 지금까지 걸어온 당신의 하루하루가 누군가에게는 책보다 귀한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남이 전해준 이야기가 아니라 당신이 직접 보고 느끼고 겪은 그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진실한 말이 됩니다. 당신이 남긴 발자국 속에 다음 세대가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이미 누군가에게 따뜻한 등불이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동전 하나만 들어있는 항아리는 요란한 소리를 낸다. 하지만 동전이 가득 찬 항아리는 조용하다. 세상이 시끄럽고 말이 많을수록 나는 더 조용해지고 싶습니다. 남의 말에 쉽게 휘둘리고 마음이 불편했던 날들. 이제는 내가 스스로 중심을 잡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나이 들수록 말이 줄어드는 건 지혜입니다. 경험이 많아질수록 쉽게 판단하지 않게 되니까요. 조용한 사람이 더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무언가를 증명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당신은 살아내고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존재의 무게가 있습니다. 악마가 바쁠 때는 술을 대신 보낸다. 탈무드는 인간의 약함도 정직하게 말해줍니다. 외로움은 때때로 잘못된 방식으로 다가옵니다. 우리 마음이 허할 때 찾아오는 유혹들. 그 유혹이 꼭 술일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무관심, 짜증, 자포자기 같은 감정일 수도 있죠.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스스로를 더 보듬어야 합니다. 당신이 외롭기 때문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너무 오래 참아왔기 때문에 지친 것입니다. 지금은 멈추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견뎌온 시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까요. 사람은 남의 작은 병은 잘 알아보면서 자신의 큰 병은 알아채지 못한다. 탈무드는 우리에게 자기 성찰을 가르칩니다. 남의 실수엔 날카로우면서도 정작 내 부족함엔 둔감했던 시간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것이 진짜 어른의 자세라는 것을 압니다. 무언가를 바꾸기 위해선 먼저 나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게 내가 지닌 상처든 습관이든 지나간 후회든 자기 자신과의 대화에서 회피하지 않을 때 비로소 우리는 성장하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물고기는 입으로 낚이고 인간도 언제나 그 입이 문제다. 말 한마디가 상처가 되기도 하고 말 한마디가 누군가를 살리기도 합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에게 내뱉은 말은 더 깊게 박히고 더 오랫동안 남습니다. 이제는 말보다 마음이 앞서기를, 상대를 이기려는 말이 아니라 상대를 이해하려는 말이 먼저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도 따뜻한 말을 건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해온 노력들을, 당신이 감당해온 책임들을 당신 스스로 인정해 주어야 하니까요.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는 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이제는 덜 말하고 더 들을 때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 동안 말해야 할 순간도 많았지만 지금은 누군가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는 일도 참 소중합니다. 타인의 마음에 귀 기울이는 것, 그것이야말로 어른의 지혜고 배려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내면의 소리도 더 크게 들리게 됩니다. 자기 아이에게 노동을 가르치지 않는 것은 약탈을 가르치는 것과 같다. 탈무드는 노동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땀 흘려 무언가를 만들어가는 시간은 나이를 불문하고 존엄한 시간이죠. 지금 당신이 정원에서 흙을 만지고 책상 앞에서 다시 연필을 쥐고 누군가를 위해 작은 손길을 내미는 모든 순간, 그것이 바로 삶을 사랑하는 방식입니다. 삶을 가만히 마주할 때 우리는 일의 고됨보다 의미를 먼저 떠올립니다. 승자는 눈을 밟아 길을 만들지만 패자는 눈이 녹기를 기다린다. 삶은 기다림보다 용기를 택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해주기를 기다리기보다 내가 먼저 작은 한 걸음을 내딛는 것. 지금 당신이 걷는 길이 다른 누군가에겐 길이 됩니다. 눈 위에 남긴 당신의 발자국이 그 누군가에겐 희망의 흔적이 됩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배울 수 있는 사람이 가장 현명한 사람이다. 우리는 매일 사람을 만납니다. 자녀, 친구, 배우자, 이웃, 그들이 전부 선생님이 될 수 있습니다. 나보다 어린 사람에게서도, 나와 너무 다른 사람에게서도 무엇인가를 배우는 마음. 그 겸손함이 당신을 더 빛나게 만듭니다. 현명한 사람은 남보다 높이 서려 하지 않습니다. 다만 더 깊이 바라보려 노력할 뿐입니다. 좋은 항아리를 가지고 있다면 오늘 사용하라. 내일이면 깨질지도 모른다. 가장 마음에 남는 문장일지 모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내일로 미룹니다. 언제든 할 수 있을 거라 믿지만 사실 그렇지 않죠. 보고 싶었던 친구에게 전화하기, 간직해 두었던 옷을 꺼내 입기, 혼자 가보고 싶었던 그 길을 걸어보기. 당신이 가지고 있는 좋은 항아리는 지금 사용하세요. 당신이 살아가는 이 하루가 가장 귀한 선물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이제 이 긴 여정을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탈무드의 지혜를 따라 걸어온 이 시간이 당신에게 조용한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내 삶은 그 자체로 의미 있고 지금 이 순간도 소중한 것이라는 사실을요. 바쁘게 지나온 날들 속에서 나 자신을 돌보지 못했던 순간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살아온 만큼 아는 것도 많아졌고 그만큼 용서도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조금 더 부드러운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매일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무엇을 남기고 무엇을 지켜야 할지를요. 오늘 당신이 선택한 건 바로 나 자신을 돌보는 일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그 작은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가끔은 불안하고 가끔은 외로워도 우리는 그 모든 시간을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도 잘 걸어갈 수 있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평온하기를, 당신의 말이 조금 더 따뜻하기를, 그리고 당신의 삶이 당신 자신에게 더 귀하게 느껴지기를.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